여긴 참 좋은 커피 1호점. 저희 카페를 소개합니다. 참 좋은 카페인데요. 참 좋은 곳이어서 참 좋은 카페라고 지었어요. 저희 카페에서 이거 돌고 있는 거죠. 제가 저희 카페에서 애정하는 곳은 바로 짠! 여기예요. 이 창문이 있어서 햇살이 쫙 드는 이 바 자리인데요. 커피랑 컵이랑 이런 것도 만들어놨고, 제가 또 신경 쓴 메뉴도 있습니다. 돌체 카라멜 시럽 민트 초코칩 AA 케냐 원두 커피 blended 생크림 아이스 프라푸치노. 이걸 시켜주시는 손님이 있으실까 저도 궁금합니다. 은영이한테 테스트해봐야 되겠어요. 어떤 맛일지. 또 여기 이렇게 쭉 크게 머신도 엄청 많죠? 드립커피 전문이랍니다. 커피 도구들도 쫙 다 있고요. 계시면서 잡지와 책도 볼 수 있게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 사장 멋있는데? 스케일이 엄청난걸? 여기는 손님분들은 모르는 저희 삼총사의 새로운 아지트가 생겼습니다. 바로 여기가 저희 삼총사의 새로운 아지트이자 쫑아의 사무실인데요. 이전 전당포를 생각하면 이제 우리 삼총사에겐 맞지 않는 사이즈다 하고 제가 이렇게 넓은 사무실을 준비했습니다. 전당포보다 훨씬 넓고 더 철통 보안이에요. 여기서 저희 삼총사가 여러 사건들을 해결하려 막 같이 계획도 하고 머리를 맞대서 이렇게 작전을 짜는 저희의 공간입니다. 짠! 우기 오빠랑 판석 아저씨, 저희 삼총사가 다 지금 있습니다. 오빠!
어서 와.
판석 아저씨!
어서 와.
인사 좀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판석역의 참 허준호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고수입니다.
냉!
<laughs>
네, 제가 요번에 통 크게 카페를 차렸는데 어때요? 카페 괜찮나요?
너무 크게 했어.
<laughs> 스케일이 크죠?
<laughs>
쫑아 있는 재산을 다 쓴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카페 메뉴에 신경을 엄청 많이 썼는데 이 많은 메뉴 중에서 캐릭터와 어울리는 메뉴를 두 분이 추천해 주실 수 있어요?
판석 선배님?
네, 판석 아저씨에게 어울리는 메뉴.
여기에서? 나 지금 봤어.
어떤?
말차라.
오, 말차 라떼 뭔가 잘 어울린다. 판석 아저씨랑. 그럼 판석 아저씨는 우기 오빠에게 어울리는 거 추천해 주세요.
민트 초콜릿 모카.
민트 초콜릿 모카?
아, 좋아해.
오.
초콜릿 좋아해.
뭔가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난 싫어하는 초콜릿.
<laughs> 그럼 저한테도 쫑아한테 어울리는 메뉴는 뭐예요?
쫑아, 더블 아보카도.
네. 오! 뭔가 달달하면서도 뭔가 더블샷?
쫑아는 요거트?
강력한데.
요거트 스무디?
상큼합니까?
응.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촬영장에서 즐겨 드시는 최애 커피 메뉴는 두 분 너무 너무 명확해. 제가 너무 잘 알죠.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laughs> 아메리카노 러버예요.
<laughs>
우기 오빠랑 판석 아저씨가 커피를 진짜 좋아하시거든요. 현장에서도 커피를 두 분이 막 이렇게 서로 내려서 드시고 저도 막 내려주시고 하셨어요.
자, 진짜 난 우리 쫑아가 어?
뜨아.
성공한 카페 사장이 돼서 너무 든든해.
그쵸?
맞아요. 월세 좀 늦게 내도 되죠?
또 이 정도의 스케일이 되었으니까 제가 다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럼 지금까지 종아와 욱, 판석 아저씨와 함께 감사합니다, 여러분.